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삼월 두 번째 주 광주양림교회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지난주 우리 교회에 오신 새 가족이 있습니다. 강풍 성도님, 박예찬 성도님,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오신 새가족분들이 계시다면 예배실 전실 나가셔서 왼편에 있는 새가족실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보기도 요청카드 작성 안내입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일기 중보기도 훈련이 삼월 구일 토요일 김현준 이 목사님 강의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중보기도 학교를 통하여 사십 명의 중보기도 학교 신청자와 중보기도 사역부 임원 일곱 명, 목회자 일곱 명, 총 오십사 명의 중보기도 사역자들이 세워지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일기 중보기도 사역자는 약 사 개월간 중보기도실에서 기도를 합니다. 기도 내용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교회를 위해, 교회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지만 가장 중요한 사역은 성도 여러분이 신청해 주신 중보기도 요청 카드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중보기도 요청 카드 작성에 관한 안내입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신 성도님들은 오늘 주보에 있는 중보기도 요청 카드에 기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중보 요청 카드는 예배실 뒤편 중보기도함에 항상 비치되어 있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실 때는 언제든지 기도 요청 카드를 작성하여 중보기도함에 넣어주시면 중보기도 사역자들 모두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중보기도 카드 한 장에는 반드시 한 가지 기도 제목만을 적어주시고 한 가지 기도 제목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긴급기도가 있으신 분은 요청카드에 긴급이라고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중보기도 요청카드를 작성해서 놓을 시간도 없이 긴급기도가 생기는 경우도 있겠지요. 그럴 때는 어느 때나 저에게 전화나 문자를 주시면 중보기도 사역자들과 목회자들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신청자나 대상자를 비공개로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할 때에는 비공개로 하여 요청한 기도 내용만 긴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요청하신 기도 내용이 응답받았을 때는 기도 응답 카드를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 응답 카드를 작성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기도를 요청하신 분과 중보기도팀이 함께 간절히 하나님께 올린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돌리기 위함입니다. 둘째는 중보기도 사역자들이 응답해 주신 하나님을 확인하며 사역의 보람을 갖고 더욱더 헌신할 수 있는 동기를 얻고자 함입니다. 중보기도가 필요하신 성도님들은 적극적으로 중보기도 요청을 하셔서 우리 모두와 함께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함으로 하늘문을 여시고 기도응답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신앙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요람 초안 공람 안내입니다. 원래는 이번 주 주일에 공람하려고 하였으나 일주일 더 수정 작업을 한 후에 다음 주에 공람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람 누락 및 수정사항 점검에 대한 문의는 이사야 목사님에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장년 세례 및 아동 세례 안내입니다. 장년 세례는 이십사일 주일 예배 시에 있습니다. 유아 아동 세례 및 입교는 삼십일일 주일 예배 시에 있습니다. 각 세례교육 일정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전체 문답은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있습니다. 문의는 각 교구, 부서 담당 목회자들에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광주 양림교회 간추린 소식입니다. 재직회 이십일 수요 말씀 상영회 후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안건은 이천이십삼 년 결산감사 보고회 건, 예산 추경의 건입니다. 오늘은 자치회 주간입니다. 자치회별 정한 장소에서 모입니다. 자치회 주간에는 구역 모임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구역 모임이 십칠일 주일에 종료됩니다. 하나복 제자훈련 삼 기 두 번째 전체 모임이 십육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 후 교육봉사관 삼 층 유진벨 홀에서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